이월 마지막 주 Mnet Mcountdown 라디오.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제이와이피에서 제공하는 삼천 팬의 오아시스 미스 A, 그리고 Made in 김동률에서 드리는 존박 데뷔 패키지.
오, 예, 그리고요. 아, 일곱 빛깔 매력의 럭키 가이 세븐, 그리고 프리마돈나가 추천하는 섬 여행 에프티 아일랜드 여행 상품권.
로맨스가 필요한 남성을 위한 목소리죠. K-Will.
예.
이 시대 여성들의 화려한 복수극 달샤벳 관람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 듣기만 해도 에너지가 솟는 에너자이저 블락비와 비에이피 이 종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넷 Mcountdown 이월 넷째 주 일 위 후보 궁금하실 텐데요. 소개해드리죠.
네.
네. 뼛속까지 카리스마 박재범. 무슨 짓을 해도 사랑할 것 같은 남자 세븐. 지독하게 멋지다 에프티 아일랜드.
이 세 팀 중 응원하는 가수의 이름을 한글로 문자 보내주세요. 번호는 샵 이오육육입니다.
그렇습니다. 한글로 보내주셔야 돼요.
네.
자, 지금부터 일 위 후보 문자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자, 그럼 오늘의 첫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듣는 사람 광대 폭발하게 만드는 달달한 내 남자.
와우.
요즘 미모도 한창 폭발 중인 스윗소로우가 부릅니다.
비바!
아, 예!